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길잡이 수학학원의 수박티입니다. 오늘은 수원 쎈수학 팔백육십구 번부터 팔백칠십삼 번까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팔백육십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 O에서 지름 에이비의 연장선 위에 오비의 길이랑 비씨의 길이가 같도록 점 C를 잡는다. 점 C를 지나는 직선이 원 O, 원과 만나는 점 피큐에 대하여 각 에이오피는 알파, 각 비오큐는 베타를 할 때 다음 중 선분 씨피의 길이를 나타낸 것은, 자, 일단 씨피가 누구냐? 이 그림에서 보면 이거죠. 이 씨피의 길이를 어, 사인이나 코사인 값으로 나타내라 이 얘기예요. 왜냐면 보기 그렇게 나와 있잖아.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여기서 사인을 쓰기는 좀 쉬워요. 왜냐면 우리 사인 법칙 있잖아요. 여기서 뭐 에이비씨가 있으면 만약에 예를 들면 요, 요 변은 A, 요 변은 B, 요 변은 C 이렇게 되죠. 대변. 그러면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 요거 알고 계시죠? 요런 거 이용하면 돼요. 근데 코사인은요, 코사인 법칙은 조금 복잡해. 왜냐면 제곱도 나오고 그 다음 코사인 뭐 섞여서 나오니까 조금 복잡한데, 여기에서 그럼 코사인을 만약에 써야 되려면 어떻게 쓰는 게 좋을까? 구십 도가 있는 게 쓰는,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구십 도를 찾아보자 생각을 했거든요. 코사인이 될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구십 도가 나올 수 있는 거는 뭐가 있냐면 피비를 끄면 돼요. 자, 피비를 끄면 이 에이비가 뭡니까? 지름이죠. 지름의 원주각이 돼요. 누가? 에이피비가. 그래서 여기가 구십 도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요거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이거 다음에 또 뭘 할 수 있을까 하고 봤는데, 지금 보시면 이 알파라는 각은 호 에이피 요거의 원주각이에요. 원주각. 그죠? 그러면 이 에이피의 주, 뭐야? 원주, 아, 미안해요. 중심각이에요. 말이 헛나왔어요. 이 알파는 에이피의 중심각이다. 그럼 원주각은요? 이 에이피랑 연결해서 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게 에이피의 뭐가 된다고? 원주각이 돼요. 그럼 원주각은 항상 어떻죠? 중심각의 절반이다. 이게 이분의 알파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에 또 알 수 있는 점이 뭐냐? 그럼 얘는 뭐야? 얘는 이 부분. 이 부분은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보면 내가 씨피 요거 구해야 되는데 어떤 삼각형이 보이냐면 딱 이 삼각형이 보여요. P, B, A, C 요 삼각형. 이 길이 일이죠. 그 다음에 이 각은 여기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얘랑 뭐야? 피씨의 대각이에요. 그죠? 그럼 이제 뭘 알아야 되냐? 이 일의 대각, 요 부분. 이 각을 알면 돼. 그럼 사인 법칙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럼 이 각은 어떻게 구할 것이냐? 이게 문제인데, 자, 이 각은 봅시다. 지금 보면 이 각은 이 선과 요 선이 만나서 생기는 거잖아. 어, 뭐야? 큐비. 이 큐비의 원, 이 호의 무슨 각이에요? 원주각입니다. 그럼 이 큐비의 무슨 각? 중심각을 찾아야겠죠. 바로 누굽니까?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게 알파입니다. 아, 베타입니다. 말이 오늘따라 헛나오네. 이해돼요? 이 큐비의 중심각이 베타고요. 그럼 원주각이 여기니까 이게 얼마라고 된, 얼마가 된다? 이분의 베타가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요 삼각형을 내가 이렇게 쫙 다시 그려볼게. 여기에서 여기가 P고 여기가 C고 여기가 B예요. 그랬을 때 이 각이 뭐라고요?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고요. 이 각, 이 각이 얼마라고? 이분의 베타. 그 다음에 비씨의 길이가 일입니다. 왜냐? 이 길이 이 길이 같다 했으니까 반지름 맞죠? 그럼 이제 다 됐어. 사인 법칙으로 이용하면 되겠죠. 자, 사인, 자, 피씨, 씨피랄까? 씨피. 이 씨피의 대, 대각은 여기 있죠. 뭡니까? 사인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얘는 사인 누구? 이분의 베타 분의 얘 대가, 대변 누굽니까? 여기 일. 항상 같다. 알고 계시죠? 자, 요거를 정리해서 씨피가 나오면 되겠는데 씨피 어떻게 하면 되고, 그럼 얘를 여기다 곱하면 되겠지. 넘겨서. 그죠? 자리가 어, 씨피는 사인 이분의 베타 분의 일에다가 얘를 곱하니까 그대로 사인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베타입니다. 알파입니다. 오늘따라 미안해요. 알파 베타가 섞여서 나오네. 자, 이거 어떻게 정리할 수 있죠? 파이, 이 파이, 삼 파이, 사 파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사인은 사인 그대로, 바뀌는 경우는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분의 오 파이 이렇게 될 때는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뀝니다. 얘는 그렇지 않으니까 그대로 적을 수 있고요. 그 다음 사인 이분의 알파 해놓고, 자, 얘는 몇 사분면에 속한다. 파이는 요까지 갔다. 거기에다 알파만큼 이분의 알파만큼 돌아왔다. 그럼 얘는 이 사분면에 속하겠죠. 이 사, 이 사분면에서 사인은 플러스입니다. 그럼 여기서 고칠 거 없죠. 그럼 답은 사인 이분의 베타분의 사인 이분의 알파다가 답이 되네요. 몇 번인가요? 바로 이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팔백칠십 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각 에이비씨가 이분의 파이인 삼각형 에이비씨에 내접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삼인 원의 중심을 O라 하자. 직선 오에이가 선분 비씨와 만나는 점을 D라 할 때 디비가 사이다. 삼각형 에이디씨의 외접원의 넓이를 구하라. 자, 에이디씨예요. 이 삼각형의 외접원의 넓이를 구하래. 갑자기 외접원이 나왔어. 그럼 뭐야? 사인 법칙인 거죠. 왜? 사인 A분의 A, 뭐 사인 B분의 B, 사인 C분의 C가 다 뭐다? 이에이다. 아, 이알이다. 요거 알고 계시죠? 이걸 이용해서 R을 구하는 거야. 그럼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면 제곱해서 파이 붙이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삼각형에서 이렇게 마주보는 대각과 대변 하나만 알면 돼. 한 쌍만. 그죠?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요. 이 A각과 이 D각은 전혀 알래 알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 C를 구할 수 있어요. 왜냐? 여기가 구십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이 sin C는 어떻게 돼요? sin C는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에이씨분의 에이비예요. 그럼 이 길이만 찾아내시면 사인 값 구할 수 있고요. 그럼 이 사인 값을 알면 얘랑 마주보는 대변인 에이디의 길이를 우리가 구해야 된다. 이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아는 것부터 한번 적어볼게요. 이게 사라는 거 알고요. 그 다음 이 삼각, 이 원이 반지름의 길이가 삼이래. 그럼 수선의 발 내리면 이 길이도 삼, 여기서 수선의 발 내려도 삼, 또 여기서 수선의 발 내려도 삼이에요. 근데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이 뭐냐면 얘가 정사각형이 돼버리겠죠. 다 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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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선의 발 내렸으니까 직각인데다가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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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렇게 되겠네. 맞아요? 그러면 요 길이는 일이다. 뭐 이 정도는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알 수 있는 점이 뭐냐면 어, 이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닮음이라는 게 눈에 들어오셔야 돼요. 자, 다시 그려볼게. 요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 길이가 아까 일이고 여기가 삼이라며. 그 다음 여기도 삼이라 그랬죠? 그러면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닮음 보이십니까? 닮음이 몇 대면? 일 대 사가 됩니다. 그럼 일 대 사는 요거 삼이랑 삼 대 이 길이 뭡니까? 에이비입니다. 자, 여기에서 에이비의 길이가 얼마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십이라는 거 나옵니다. 자, 그럼 여기가 십이면 아까 여기가 삼, 그럼 여기는 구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요거 우리 내 외접, 아, 그러니까 뭐야, 외심의 성질에서 배웠어요. 뭐 아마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을 거야. 원 밖에 한 점에서 이렇게 수, 이렇게 뭐야, 접선을 그으면 이 접선의 길이는 항상 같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 다음에 요 C에서도 이렇게 접선을 그으면 이 길이 같겠죠. 그럼 요건 모르니까 X, 여기도 X. 그 다음 이 길이는 사. 맞죠? 그럼 여기서 X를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어떻게? 피타고라스를 이용하시면 되겠죠. 여기가 구 플러스 X, 여기는 십이, 여기는 X 플러스 사. 맞아요? 그러면 X 플러스 구의 제곱은 십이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사의 제곱과 같다. x제곱 플러스 십팔 엑스 플러스 구구 팔십일은 백사십사 더하기 x제곱 플러스, 잠깐만 사가 맞나요? 내가 잘못 본 것 같죠? 미안해요. 사가 아니고 삼이네요. 아이고, 왜 이런 짓을 했느냐. 자, 지금 여기에서 보면 내가 이 C에서 접선을 그었댔잖아. 이 접선 어디까지야? 이 여기 구십 도 내린 요까지예요. 그죠? 이 길이가 X야. 그럼 요 길이는 삼이겠죠. 쏘리, 미안합니다. 아이고, 빨리 찾아내서 다행이네. 자, 그 다음 어떻게 돼요? x제곱 없어지고요. 얘 이항하시면 십이 엑스는, 자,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더하면 백오십삼, 거기에 팔십일을 빼라네요. 그럼 얼마? 칠십이가 나오네. x는 얼마? 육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x라고 적은 이 부분이 다 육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기 육, 여기도 육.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바로 누가 구하냐? sin C를 구할 수 있어요. 자, sin C 어떻게 되죠? 아까 전에 뭐랬어요? 에이씨분의 에이비라 그랬죠. 에이씨, 에이씨 여기 얼마예요? 구랑 사, 시, 아, 육이니까 십오. 오늘따라 발음이 안 되네. 자, 에이비는 얼마? 십이라고 했죠. 그럼 오분의 사. 이제 누구 구하라고요? 에이디를 알아야 된댔잖아. 이 각을 알면 얘랑 마주보는 대변이 에이디의 길이를 구해야 돼요. 자, 그럼 에이디 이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자, 이걸 그려보시면요. 이것도 무슨 삼각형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직각삼각형이에요. 그죠? 이렇게 딱 그려보면 여기가 직각. 그 다음 요 길이는 십이. 그 다음 이 길이가 얼마냐? 지금 에이디비라 했거든. 아니, 에이디씨라 했거든요. 이 D점이에요. D점. 그럼 이 길이가 얼마? 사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요 길이가 에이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에이디의 제곱은 백사십사 더하기 십육 해서 백육십이 되니까 에이디는 루트 씌워서 사 루트 십이다. 이렇게 되네. 자, 그럼 이제 뭘 구해야 돼요? 반지름 구해야 된댔죠? 외접원의 반지름. 사인 C분의 오분의 사분의 사 루트 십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게 바로 뭐다? 이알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는 사사 약분이 될 것 같은데요. 그죠? 오 루트 십이 알이네요. 그럼 알은 이분의 오 루트 십 이렇게 될 겁니다. 반지름 제곱해서 파이를 구해야 된댔죠? 알의 제곱 구해볼까요? 자, 요거 제곱하면 사, 오 제곱하면 이십오에 십 나오니까 이백오십, 약분하니까 이분의 백이십오네요. 그럼 이분의 백이십오 파이가 돼야 되네요. 답은 몇 번? 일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문제 같은 경우는요, 피타고라스도 이용해야 되고요. 그 다음 외접원의 성질 이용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뭘 해야 되지? 사인 법칙까지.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되셨나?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 되겠죠? 넘어갈게요. 팔백칠십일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앞 모서리의 길이가 일인 정사면체의 꼭지점 A에서 밑면 비씨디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면 각 비에이에이치는 각 씨에이에이치와 같다. 점 H에서 모서리 에이비에 내린 수선의 발을 P라 하고 모서리 에이씨 위에 에이피의 길이와 씨큐의 길이가 같은 점 Q를 잡을 때 큐에이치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일단은요, 정사면체니까 얘 다 뭘로 이루어져 있죠? 정삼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 변이 얼마인? 일 센티미터 일인. 여기는 단위가 없으니까 일로 그냥 하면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우리 이거 중학교 삼 학년 때 했을걸? 피타 할 때, 그죠? 아, 피타가 바뀌, 내려왔나? 하여튼 자, 봅시다. 여기에서 A에서 어떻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 이 H가 뭐드노? 이 밑면의 무게중심이 된다. 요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밑면을 그려볼게요. B, C, D. 자, 여기서 우리 무게중심 어떻게 구하죠? 한 각 꼭지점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마주보고 있는 대변의 중점을 찾아서 이걸 연결합니다. 이게 중선입니다. 그죠? 이랬을 때 이 중선이 세 중선이 나오겠죠. 이 점에서도 그을 수 있고 이 점에서도 그을 수 있고. 그랬을 때 얘네들이 한 점에서 만나는데 그게 바로 뭐다? 무게중심이다. 이해돼, 기억나시죠? 이렇게 긋고 이렇게 그어서 만나는 점. 이게 무게중심이란 말이지. 자, 근데 우리는 얘네들은 일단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이 무게중심이 H죠. 그랬을 때 이 비에이치의 길이를 알면 여기가 직각삼각형이 되니까 에이피 길이도 뭔가 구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딱 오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얘를 구해야 되는데 이거 얼마예요? 일이죠. 그 다음 여기는 중선이니까 이분의 일이에요. 그 다음 얘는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중선을 그으시면 여기가 구십 도가 됩니다. 그럼 이제 피타를 이용하시면 구할 수 있겠죠. 이 전체 길이를요. 어떻게 돼요? 일의 제곱 빼기 어, 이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루트 씌우시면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그게 이 전체 길이에요. 여기 B에서부터 여기 수선의 발 내린 요 길이. 근데 우리는 비에이치를 구해야 되거든. 항상 무게중심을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이게 이 대 일이다. 요거 알고 계시죠? 그러면 요 비에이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분의 루트 삼을 자, 이 대 일이니까 전체 삼분의 이에 해당되는 길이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삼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누구 길이가? 요 길이가 그래요. 그러면 요, 요 삼각형 한번 그려봅시다. 여기에서 보면 요 H랑 B랑 연결하고 이렇게 A, B, H 요거 볼게요.
여기가 A, B, H. 여기 구십 도죠. 그 다음에 보시면 이 P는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에서 여기 수선의 발을 내린 거야. 그 다음 여기는 일이고 여기 P 적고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였지? 삼분의 루트 삼. 그럼 에이에이치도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구할 수 있겠지. 여기서 피타 쓰시면 돼요. 여기서. 맞아요? 그럼 H, 에이에이치의 제곱은 일 빼기 삼분의 일이다. 그럼 삼분의 이에 해당되니까 에이에이치는 삼분의 루트 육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뭐 구해야 돼요? 에이피 길이를 구해야 돼요. 왜? 에이피랑 씨큐가 같댔으니까 그거 이용하기 위해서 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이건 뭐를 이용하느냐? 어, 피타고라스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우리 중학교 이 학년 때 삼각형의 닮음할 때 배웠을 거야. 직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을 때 이 직각에 해당되는 이 부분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어. 얘를 D라고 하면 에이비의 제곱은 비디 곱하기 비씨다. 요거 기억나십니까? 요거 이용해서 구하시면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난 이렇게 구할 거야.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에이에이치의 제곱은 에이피 곱하기 에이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에이에이치의 제곱 이걸 제곱하면 얼마죠? 구분의 육인가요? 그럼 얘는 삼분의 이 이렇게 되겠네. 얘는 에이피 곱하기 에이비가 얼마죠? 에이비가 일입니다. 따라서 에이피가 얼마다? 삼분의 이다 라는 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좀 자르자. 이렇게 어, 얘랑 얘랑 다른 거다. 자, 그럼 에이피가 삼분의 이다 구했으면 누구도 삼분의 이죠? 씨큐도 삼분의 이입니다. 왜냐, 이 두 개의 길이가 같다고 했으니까요. 그러면 씨큐가 나오는 또 삼각형을 찾아볼 건데 어차피 얘가 수선의 발 내린 거니까 요렇게 끄면 여기도 구십 도죠. 그죠? 그럼 요렇게 삼각형 에이에이치씨 얘를 구해볼게요. 에이에이치씨 요렇게 생겼네. A고 여기가 H고 C. 그 다음 씨에이치 길이, 요 길이는 누구랑 같게? 비에이치랑 같습니다. 왜? 무게중심이기 때문에. 비에이치가 삼분의 루트 삼. 그 다음 에이에이치는 아까 구했죠. 뭐야? 삼분의 루트 육. 그 다음 에이씨는 일입니다. 왜냐? 얘가 뭡니까? 정사면체 한 모서리니까요. 자, 그랬을 때 씨큐를 했는데 그게 삼분의 이가 돼야 된대. 그럼 전체가 일인데 삼분의 이가 되려면 얘를 세 개로 나눈 것 중에 C에서 두 칸을 간 요 길이 이게 Q가 돼야 돼요. 이게 삼분의 이예요. 그럼 이 길이는 얼마? 삼분의 일이겠죠. 이해되십니까? 자, 그 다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큐에이치 요거 구해야 되거든요. 자, 이거 구해야 되는데 그럼 딱 눈에 들어오셔야 돼요. 뭘 우리가 안 썼지? 요 각 안 썼거든. 맞죠? 씨에이에이치는 누구예요? 요거 요거. 요 각이 우리가 지금 비에이에이치랑 같댔으니까 여기서 뭐를 할 수 있느냐? 그거 뭐야? 코사인 법칙을 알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코사인 법칙을 사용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즉, 내가 좀 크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거 그림이 그림으로 설명하다 보니까 너무 좀 지저분해서요. 내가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삼분의 루트 삼. 그 다음 여기가 아까 뭐랬지? 여기 Q가 여기가 삼분의 이. 근데 전체 길이는 삼분의 일이니까 여기는 아, 일이니까 삼분의 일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요 H 요 길이를 구해야 돼요. 근데 이 각을 알 수 있죠. 이 각은 누구랑 같다 했냐면 비에이에이치와 같아서 비에이에이치 요 각이, 요 각이랑 같죠. 자, 우리는 여기서 뭐를 알면 되냐? 이 각의 코사인 값을 알면 에이에이치를 구할 수, 아, B, 아, 미안해요. 큐에이치를 구할 수 있거든요. 자, 이 삼각형에서 지금 우리가 요 각을 세타라고 치면 요것도 세타. 요거 코사인 값 구합시다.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돼요? 이거분의 이거니까 일분의 삼분의 루트 육이니까 그냥 삼분의 루트 육이네요. 됐습니까? 자, 그럼 이제 이 길이 구하겠습니다. A, 큐에이치의 제곱은 이거 제곱 구분의 일 더하기 요거 제곱하면 구분의 육 맞나요? 그 빼기 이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삼분의 루트 육 곱하기 요 코사인 값 삼분의 루트 육 이렇게 되겠네요. 아이고야, 복잡하다, 그죠? 자, 그럼 요거 계산만 한번 해봅시다. 이거 두 개 더하면 구분의 칠. 그 다음에 여기는 곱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 두 개 곱하면 육이거든? 그러면은 얘랑 얘 약분이 되겠지. 그러면 구분의 빼기 구분의 사. 어, 구분의 삼이네요. 얼마? 삼분의 일입니다. 누가? 큐에이치의 제곱이 삼분의 일이에요. 그럼 큐에이치의 길이는 삼분의 일 루트를 씌우니까 삼분의 루트 삼이 답이 되는 거, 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요거는 뭐를 이용한다? 일단은 직각삼각형 이용하셔야 되고 피타고라스, 그죠? 그 다음에는 어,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시는데 만약에 이 문제가 안 나요. 코사인 법칙 기억 안 나요. 그럼 피타로 풀으셔도 답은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팔백칠십이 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에이비는 사, 에이씨는 오이고 코사인 각 비에이씨가 팔분의 일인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선분 에이씨 위의 점 D와 선분 비씨 위의 점 E에 대하여 각 비에이씨와 각 비디에이와 각 비이디가 같을 때 선분 D의 길이를 구하라. 자, 일단 그림에 설명 다 했어요. 일단 뭡니까? 사, 오 각각 나오고요. 이 각이랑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은데 이 각의 코사인 값이 얼마다? 팔분의 일이다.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 코사인을 이용하면 구할 수 있는 거 뭐 구할 수 있어요? 비씨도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점이 뭐냐면요. 이 각이랑 이 각이 같으면 이거 무슨 삼각형이에요? 삼각형 에이비디는 이등변 삼각형이 돼요. 여기가 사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에이디도 우리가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되시나요? 자, 먼저 비씨부터 구할게요. 비씨의 대각이 바로 요 각이죠. 그래서 비씨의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사의 제곱 더하기 요 오의 제곱 이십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오 하고 코사인 이 각이니까 얼마? 팔분의 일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예요? 사십일이죠. 맞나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이, 사, 팔 약분해버리면 빼기 오다. 얼마? 삼십육입니다. 비씨의 제곱이 삼십육입니다. 비씨는 당연히 얼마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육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 육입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또 내가 뭘 구하라 했죠? 여기 에이, 비, 디 요 삼각형에서 에이디의 길이를 우리가 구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지금 또 알 수 있는 각은 이 각이니까 요 각에 마주보는 대변 사죠. 그럼 어떻게 돼요? 사의 제곱 십육은 요거 제곱 사, 사, 십육 더하기 여기 에이디를 x라고 잡을게요. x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곱하기 x 곱하기 팔분의 일 이렇게 들어갑니다. 요거의 대각이 요거니까요. 이해되셨어요? 그럼 십육, 십육 없어지죠? 그럼 x제곱 그 다음 이, 사, 팔 요거 약분돼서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x는 영이다. x, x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서 x가 영 또는 일인데요. 이게 바로 뭐예요? 에이디예요. 에이디의 길이가 영 또는 일이다. 영 안 되겠죠? 길인데 여기 일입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거의 다 구했어요. 여기에서 얘가 일.
구했어요. 그러면 이 길이는 얼마예요? 이 길이는 오에서 이 일을 뺀 사가 되겠죠. 어? 이러고 보니까 D, B, C 이각 무슨 이 얘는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야. 내가 그려볼게요. 여기에서 이 길이가 사, 이 길이도 사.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죠? 여기가 D, 여기가 B, 여기가 E, 아, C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E는 뭐래요? 요렇게 그었을 때 요 E는 이 각이 누구랑 같다고요? 얘네들이랑 각이 같대요. 그러니까 이 각의 코사인 값이 팔분의 일이에요. 그랬을 때 뭐를 구하라고요? 지금? 어, 디이, 디이, 요 길이 구하래요. 요 길이. 자, 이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얘 무슨 삼각형이라고요? 방금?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죠. 그럼 이등변 삼각형에서 이 수선의 발 내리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이게 반반 됩니다. 이 전체가 이거 얼마였죠? 비씨가 아까 육이었죠? 그럼 얘는 삼, 삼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길이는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여기를 H라고 잡을게요. 수선의 발 잡, 내린 거. 그럼 요거는 여기서 피타고라스 쓰면 되겠다. 그죠? D, 아이고 D다 D. Sorry, sorry. 다시 하자. 디에이치의 제곱은 사, 사, 십육 빼기 구다. 맞아요? 그럼 칠. 디에이치, 아유, 왜 계속 B라고 쏘지? Sorry. 디에이치는 얼마? 루트 칠. 여기가 루트 칠입니다. 그 다음에 이 각이 코사인 얼마라고? 팔분의 일이라며. 여기서 여기가 구십이니까 코사인 어떻게 돼? 코사인 요거 요 각을 뭐라고 하지? 각 D, E, B. 얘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읽어줘야 되니까 디이분의 아유 디이분의 이에이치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디이가 얼마? 디이 요거 요거 분의 요거 한 개 얼마다? 아까 여기 팔분의 일이래요. 이게 팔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팔분의 일이라는 얘기니까 아, 뭘 할 수 있죠? 디이는 이에이치의 여덟 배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에이치를 여기를 y라고 잡으면 얘는 팔와이 이렇게 되겠죠. 여덟 배니까. 어, 그 다음엔 이거 뭐 하면 돼요? 피타고라스 쓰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해돼요? 팔와이의 제곱 뭡니까? 육십사와이 제곱은 루트 칠의 제곱은 칠이고요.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요거 넘기면 육십삼의 y제곱은 칠이고요. y제곱은 구분의 일. 그럼 y가 삼분의 일이구나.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뭐야? 디에이치, 아, 디이. 자, 이 디이는 팔와이인데 이때 y가 얼마라고요? 삼분의 일이라고요. 그럼 삼분의 팔이 답이 되겠네요. 몇 번? 바로 삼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거는 코사인의 법칙을 이용해가지고 변의 길이를 구하면 얘가 무슨 삼각형이 나오고요. 다음에 이 각이 결국 이 각이랑 같은 얘네들 두 개랑 같으니까 코사인 이 각은 얼마다? 팔분의 일이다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팔백칠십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에이비는 팔, 비씨는 칠, 씨에이, 씨에이는 오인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변 에이씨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 에이씨큐와 변 에이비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 에이비알을 그린다. 두 정삼각형 에이씨큐와 에이비알의 외접원의 중심을 각각 오원, 오투라 할 때 오원, 오투 길이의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일단은 여기서 알 수 있는 점, 삼각형, 정삼각형 두 개가 있어요. 그죠? 에이씨큐. 자, 요 삼각형 같은 경우에서는 이 삼각형 한 변이 얼마? 오죠. 그럼 정삼각형의 외접원의 반, 아니, 외접원의 중심이 오원이죠. 그랬을 때 그럼 오원에서 C로, 오원에서 Q로, 오원에서 A로 이 길이 다 어때요? 같습니다. 뭡니까? 이 외접원의 반지름이죠. 그럼 얘를 X, X, X를 하고요. 얘 정삼각형이면 자, 모든 각이 얼마예요? 육십 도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내심, 저 봐봐. 여기에서 보면 얘 무슨 삼각형이냐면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죠. C, Q, O, 일 맞죠? 이등변 삼각형인데 여기가 엑스엑스야. 그죠? 그럼 이 각이가 같겠죠. 마찬가지로 이 각이가 같고 또 이 각이가 같은데요. 근데 얘 뭐야? 정삼각형이잖아. 이거 육십 도야. 각각 어떻게 나니까 삼십, 삼십 찢어집니다. 알고 계시죠? 음, 이렇게 삼십, 삼십으로 찢어질 거야. 그러면 이 각은 얼마일까? 이 각. 이 각 알 수 있을 거거든요. 왜? 여기가 삼십, 삼십이니까 여기는 백이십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보시면 내가 요거 하나만 잘라 올게요. 요 삼각형. C, 오원, 그 다음에 A 이렇게 잘라 올게요. 이렇게 된다. 예를 들어. 그럼 여기 길이는 얼마? 오고요. 여기는 X, X. 그 다음 여기가 얼마? 백이십 도입니다. 그럼 우리 뭘 구할 수 있느냐? 여기에서 X를 구할 수 있는데 뭐를 이용해서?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어떻게? 자, O가 O랑 마주보는 대각이 백이십 도죠. 그거 이용할게요. 그러면 여기 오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의 코사인 얼마? 백이십이 되는 겁니다. 맞죠? 자, 그럼 이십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엑스제곱. 그 다음 코사인 백이십이 얼마냐? 얘는 코사인, 이게 음, 뭐지? 코사인 백이십이면 얼마죠? 삼분의 사 파인가요? 아닌데, 미쳤구나. 삼분의 이 파이죠. <laughs> 선생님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다. 자, 얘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맞아요? 맞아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삼분의 파이와 같네요. 자, 삼분의 파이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입니다. 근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그럼 여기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면 어떻게 돼? 얘랑 계산해서 플러스 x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삼 엑스제곱이 이십오. x제곱은 얼마? 삼분의 이십오다. 이렇게 나오죠. 일단 x제곱만 구해놓고 갈게요. 이거 루트 씌우기 귀찮아서 그래요. 아니면 할까? 음, 해보지 뭐. x는 그럼 어떻게 돼요? 루트 삼분의 오죠. 그럼 얘는 삼분의 오 루트 삼 이렇게 하고 갈게요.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 에이비큐 요 삼각형에서도 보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다 뭡니까? 외접원의 반지름 와이, 와이, 와이. 그 다음 여기 몇 도? 백이십 도. 그럼 여기 팔이네. 할 수 있겠죠? 팔의 제곱 육십사는 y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제곱의 코사인 그게 얼마였죠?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아까 했었죠? 그럼 육십사는 자, 요거 약분하면 플러스 되니까 삼와이제곱이다. y제곱은 삼분의 육십사 해서 y는 삼분의 뭡니까? 팔 루트 삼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다 했어요. 이제 뭘 구해야 되느냐? 오, 오, 오일, 오이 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이거는 자, 이거 좀 지울게요.
자, 오원, 오투 바로 요, 요 길이죠. 자, 이 길이 구해야 되는데 지금 이거 뭐예요? 이거 X예요. 그 다음 요거는 Y예요. 그 다음 요거 아까 각각 몇 도라 했어? 삼십 도, 삼십 도라 그랬죠. 그럼 이 각은 몇 도게? 백이십 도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다 나왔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오, 오원, 오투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코사인 백이십이 아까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됐다. 그죠? 그럼 x제곱 플러스 y제곱에다가 플러스 xy. 자, x제곱 아까 얼마? 삼분의 이십오. y제곱은 삼분의 육십사 플러스 xy. 이거 두 개 곱해야 됩니다. 자, 두 개 곱하면 구분의 오, 팔, 사십에다가 루트 삼, 루트 삼 하면 삼. 요거 약분하면 삼분의 사십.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삼분의, 자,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입니까? 팔십구. 거기에다가 사십을 더하니까 얼마? 백이십구. 이렇게 되나요? 그래서 이 길이는 얼마다? 삼분의 백이십구다. 어, 근데 삼분의 백이십구 이거 보니까 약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맞죠? 사십삼이네요. 어. 그래서 오원 오큐, 오원 오투의 제곱은 얼마다? 사십삼이다. 되셨습니까? 자, <clears throat> 오늘은 요까지 어, 다섯 문제 같이 공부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음 문제 백오십, 아, 이제 팔백칠십사 번부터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